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장 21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1장 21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고난주간과 또한 부활주일의 기쁨과 영광을 저희들 맞이하게 하시고 오늘도 이 시간 주 앞에 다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사도신경의 고백을 우리의 중심을 다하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저에게 주시는 말씀 가운데 또한 저희가 고백하는 바른 신앙 고백, 즉 이 사도신경을 언제나 마음에 잘 새기시고 그러한 고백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저희는 사도신경 가운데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심을 믿는 믿음을 부분을 저희들이 살펴보고 있습니다. 주님은 예언대로 베들레헴에서 나시되 천한 말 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세상과는 상반되게 그 천함이란 존귀와 엄위의 표적이 되셨습니다. 그는 지극히 높임을 받기 위하여 지극히 낮아지셔야 했던 것입니다. 그때 수많은 천군과 천사의 찬송이 울려 퍼졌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14절 말씀 보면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이렇게 찬송이 울려 퍼졌죠.
또한 성령의 지시를 받고 주님을 평생 기다려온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가운데 시므온이 등장합니다. 그는 비로소 주님이신 아기를 안고 다음과 같이 찬송하였습니다. 누가복음 2장 30절에서 32절 말씀 보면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주님은 잉태되시기 전에 이미 예수와 임마누엘이라는 두 이름을 가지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 있듯이 예수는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라는 의미를 가진 이름입니다. 또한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라는 이름은 다 이루었다는 선포로서 성취되었습니다. 또한 주님은 모든 언약과 절기와 제사를 다 이루셨습니다. 또한 임마누엘은 보혜사 성령의 임재로 말미암아 성취되었습니다. 보혜사 성령의 임재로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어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사시게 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의는 그가 자기의 소유를 드린 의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드리신 의이므로 그 의가 우리의 것이 되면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시므로 그가 우리 안에 사심은 곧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 되는 것이죠. 이제 하나님 우리와 함께 그리고 우리 속에 거하십니다. 영원토록 세상 끝날까지 항상 반드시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님의 성육신은 너무나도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의 성육신은 바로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로 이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합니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건이고 너무나도 귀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께서, 하나님이신 예수께서 가장 천한 말구유에서 태어나시고 그 태어나신 예수께서 예수로서, 즉 자기 백성의 죄를 다 구원하시는 그 모든 십자가의 또한 부활의 완성을 이루시고 또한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보내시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할 것이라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안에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 성육신은 너무나도 귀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기에 언제나 우리가 이 신앙 고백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미암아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또한 임마누엘로서의 성육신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은혜를 우리는 깊이 깨닫고 오늘도 나의 죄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은혜를 언제나 기억하고 그 가운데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